수출 비중 팔십 퍼센트, K-뷰티 의료기기 업체 제이시스메디칼 삼십일 일 스팩 통해 코스닥 입성. 글로벌 피부미용 의료기기 기업 제이시스 메디칼이 삼십일 일 유안타제 삼 호 스팩과 합병 상장을 통해 코스닥에 상장했다. 제이시스 메디칼은 에이치아이에프유, 알에프, 레이저 등 다양한 기술 특허를 보유하고 있다. 확보된 기술력 바탕에 다변화된 제품 포트폴리오는 제이시스 메디칼의 안정적인 수익 창출 기반이다. 현재 매출 비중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해외 수출에서 발생하고 있다. 나아가 북미와 유럽, 호주 등을 포함한 해외 신흥시장 개척에 적극 나설 방침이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기록한 매출 성장은 연평균 삼십삼 퍼센트다. 지난해에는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하기도 했다. 지난해 매출액은 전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성장한 오백팔억 원, 영업이익은 삼백십육 퍼센트 성장한 백십사억 원이었다. 김동환 대표는 코스닥 시장 상장을 통해 우수인재 영입과 제품 개발 투자로 지속적인 성장을 이끌겠다며 글로벌 피부 미용 시술 트렌드를 선도하는 기업으로 거듭날 것이라고 포부를 전했다.